예, 여러분 두 번째 피드백 들어가겠습니다. 자, 한능검 52에 자, 조선의 발전 과정에 대한 문제인데요. 그렇게 어려운 문제는 아니었는데 조선의 정치사의 기본 개념을 조금 자, 제대로 못 잡으면 또 낯설게 느껴지는 거죠. 그래서 또 자, 이 얘기를 꺼내겠습니다. 자, 문제 이거였어요. 사실 공무원 시험에 잘 나오는 사료죠. 자, 가나 사이에 시기에 있었던 사건으로 옳은 것은, 자, 가부터 볼까요? 자, 여러분 일단 대사헌이 나왔어요. 대사헌. 대사헌. 자, 대사헌은 사헌부. 사헌부의 장이다. 우두머리다. 이미 알고 계시잖아요. 아, 조선이구나. 사헌부는 조선에서 관리 감찰부서니까 아, 시기는 이미 조선이구나를 자, 좁히면서 시작합니다. 자, 전국 공신은 책봉된 지 오래되었지만 폐주의 총신도 많이 선정되었을 뿐만 아니라 그 중에서 반정 때 뚜렷한 공을 세우지 못한 사람도 있다. 뭔가 공신 중에 반정 때 뭔가 쿠데타를 일으켰는데 이때 제대로 공을 세우지 않은 사람도 지금 뭔가 공신대우 받고 있어. 그럼 여러분이 두 번째 알아야 될 지식, 조선에서 자, 반정. 왕이 뭔가 자, 잘못된 정치 필 때 신하들이 왕을 바꿀 수 있다. 자, 그래서 반정이 일어나는데 조선에서 두 번의 반정이 있었었죠. 자, 연산군을 내리고 자, 중종을 왕위에 올렸던 자, 중종 반정이 있었고요. 그 다음에 또 자, 광해군을 왕위에서 내리고 자, 인조를 왕위에 올렸던 인조 반정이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자, 중종 반정 아니면 인조 반정이구나 좁혀지고 있습니다. 자, 이제 계속 볼까요? 지금이라도 이런 폐단을 고치지 않는다면 나라가 바로 서지 않을 것이니 사쿤해야 된다. 자, 이게 세 번째. 자, 중종 때. 자, 반정 공신으로 왕위에 올라간 중종은 자기 세력이 필요했습니다. 왜? 이 반정 공신들의 이 세력이 너무 컸잖아요. 여러분 예전에 꽤 오래전에 드라마 여인천하의 배경이잖아요. 온 반정 공신들이 이 중종의 부인들을 자, 이 그 반정 공신의 딸들이 중종의 부인이 되면서 자, 이제 중종을 압박하고 있었고요. 그래서 중종은 자, 새로운 조광조라는 새로운 뉴 세력을 끌고 오죠. 조광조가 개혁을 얘기해야 되는데 이 반정공신의 문제점을 얘기하잖아요. 왜? 반정공신이 예를 들어서 10명이었는데 문제는 사돈의 8촌까지 다 공신대우 주면서 거의 여러분 100명 가까운, 즉 전혀 반정공신이 아니었던 사람들이 지금 자, 공신대우 받고 있으니 이거 잘못되지 않았냐. 그래서 위훈, 삭제를 주장하죠. 위, 거짓 위자, 잘못된 공을 삭제하라. 그러자 누구의 반발이 굉장했다? 바로 이 반정 공신들의 이 반발이 굉장해서 결국 중종은 자기가 끌고 온 조광조를 유배를 보내고 마지막에 그에게 사약을 내리잖아요. 그래서 아, 중종 때 사건이구나. 하나 잡았습니다. 자, 두 번째, 김이온과 심의겸의 두 당이 원수처럼 서로 공격했어. 자, 당초 띄어쓰기. 자, 심의겸이 김이온을 비방하자 김이온도 심의겸을 비난하면서 각각 붕당이 나눠졌어. 이건 너무 쉽죠, 여러분. 우리가 자, 붕당 정치의 시작은 언제? 선조 때였잖아요. 그러면서 또 이 김이온 쪽에서 나온 당이 자, 동인이었고, 그 다음에 이쪽, 자, 이쪽 심의겸. 자, 심의겸. 이 심의겸 쪽에서 나온 자, 붕당은 서인이잖아요. 그래서 소위 자, 사림이 동인과 서인으로 분당 나뉘어진다. 우리가 나뉠 분자 이런 말을 쓰잖아요. 어쨌든 붕당 정치 시작 선조 때입니다. 그럼 역사란 흐름이다. 자, 지금 중종이 나왔어요. 자, 중종 다음에 왕이 누구야? 자, 인종이고. 자, 인종 다음에 누굽니까? 예, 바로 명종이고. 자, 명종 다음에 임금이 누구예요? 자, 선조니까 여기가 가가 됐고 여기가 나가 됐으니 이 사이 여러분 인종은 뭐, 자, 1년 만에 죽었으니 우리가 기억할 건 명종 때 을사사, 답은 1번이 된 거네요. 자, 외척 간의 싸움으로 자, 윤임이 제거된 거, 이게 바로 명종 때 있었던 자, 을사사화죠. 자, 2번 조의제문이 발달되어서 김일손 등이 자, 피해를 봅니다. 자, 과거 김종직이 쓴 조의제문, 죽은 사람한테 이렇게 제문을 쓴 거죠. 그래서 자, 김일손인 등 사림들이 피해를 받던 것은 연산군 때 있었던 무오사화죠. 뭐라고? 이거 기억나시죠? 그 다음 3번 붕당의 폐해를 경계하기 위해서 탕평비. 자, 이거는 언제? 영조 때 일어난 사건이고요. 영조 때. 자, 그 다음에 자, 희빈장씨 소생의 원자 책봉 문제로 환국. 이거는 언제였습니까? 숙종 때 일어난 환국이죠. 특히 희빈장씨 장씨가 난 이 깐난애기를 세조로 책봉하는 과정에서 일어난 사안은 자, 기사환국이죠. 기사년에 일어난 환국. 그 다음 폐비. 자, 쫓겨난 윤씨가 또 사약을 받게 됩니다. 사사. 자, 죽게 된 사건의 전말이 알려지면서 김갱필 등이 처형당했던 거. 자, 연산군 때 자, 갑자사화였었잖아요. 그래서 일단은 자, 답은 1번이었습니다. 이런 문제 패턴은 한국사 검정뿐만 아니라 공무원 시험, 수능에서도 좋아하는 자, 역사적 여러분 그런 가장 기본적인 문제 패턴입니다. 그러면 이런 문제 자, 우리가 늘 쉽게 맞추려면 어떻게 된다? 예, 흐름을 알아야 되는 거죠.
자, 조선. 자, 1392년 이성계가 자, 위화대군 이후에 자, 이제 나중에 그가 왕위에 올라가죠. 그래서 이제 14세기 후반 태조 이후 조선의 27대 왕조사가 열리는데, 자, 태조, 정종, 태종, 세종, 문종, 단종, 세조, 예종, 성종. 지금 동그라미와 친 왕들은 시험에 잘 나온다. 그들의 정체 확인하고, 그 다음에 15세기 말에 자, 연산군이 왕이 올라갔지만 좀 이따가 중종 반정으로 왕위에서 내려가니까 결국 군이 된 거고요. 그 다음에 인종, 명종, 선조 이 시기인데, 어쨌든 자, 여러분 조선은 신진 4대부들 특히 정도전이 모든 프로젝트를 만들었었죠. 그러다가 자, 결국은 어떻게 됩니까? 자, 여기 세조의 왕위 찬탈을 지지했던 새로운 세력들을 훈구파라 부르잖아요. 그 다음에 자, 고려 말에 어쨌든 혁명파 신진 4대부, 온건파 신진 4대부 이렇게 둘로 나뉘어졌었고요. 자, 온건파 신진 4대부 정몽주, 그들은 자, 조선 건국에 반대하면서 정몽주는 개경 선죽교에서 죽게 되고요. 나머지는 지방에 남아서 똘똘 뭉쳐서 공부합니다. 그래서 소위 자, 조선왕조를 자, 이끌었던 이 혁명파 신지사대부 이들을 관학파라 부르고, 이 관학파가 시간이 지나면 세조의 왕위 찬탈을 바탕으로 세조를 지지했던 사람들이 훈구파가 되는 거잖아요. 그 다음에 자, 이 온건파들 이들은 지방에 있다가 자, 훈구파의 반대 이들을 사림파 또는 관학의 반대 사학파라 부르죠. 그리고 자, 성종 때 이들이 중앙무대에 진출합니다. 이들이 누구? 즉 사림파가. 그래서 자, 연산군, 중종, 인조, 명조 요 네 명의 왕 때 총 4번의 정치적 사건이 터지는데 이거를 사화라 부르잖아요. 사화. 사화란 이 한자 기억하세요? 선비들의 자, 변란이 일어나고요. 자, 기득권 측 훈구파와 새롭게 나온 사림파의 싸움이었습니다. 그래서 자, 이제 오늘의 하이라이트 무오, 갑자, 기묘, 을사사화. 자, 연산군 때 무오사화, 자, 갑자사화, 중종 때 기묘사화, 명종 때 을사사화 전개됐고요. 자, 무오사는 김종직이 여기 세조가 단종의 왕위를 여러분 자, 강제로 넘겨받았잖아요. 그래서 이 세조의 왕위 찬탈에 대한 왕위를 사실은 뭐 자, 양이 넘겨받았지만 결국은 협박에 의한 거기 때문에 어찌됐든 우리가 왕위 찬탈에 대한 자, 애도의 글, 그래서 단종을 애도했던 이 조의제문을 그의 제자 김종직의 제자 김일손이 사초에 기록하게 되면서 결국 연산군 때 완전히 뒤집어지죠. 그래서 결국 무오사에 연루되어서 자, 피해를 본 사람들은 자, 김종직, 김일손 같은 사림파였습니다. 이미 김종직은 죽은 자, 무덤 속에 있었는데 그의 무덤을 파헤치고 자, 그의 시신을 다시 여러분 자, 토막내잖아요. 그 다음에 자, 다시 갑자사는 과거 연산군 생모 연산군의 엄마가 폐비윤 씨가 나중에 쫓겨났고 사약을 받았던 사건을 나중에 연산군이 알게 되면서 자기 엄마의 원수 갚았던 사건. 그래서 김경필 같은 자, 이 훈구파 및 이거를 막지 못했던 방조했던 사림들까지 다 피해를 보죠. 그 다음에 자, 기묘사화는 중종 반정 이후 등용된 조광조 등 사림파의 급진적 혁신정치에 반발한 훈구파의 자, 이 공신 세력, 즉 특히 반정 공신 이들의 반발. 그래서 조광조 등 자, 이 뉴 세력들 사림들이 피해를 봅니다. 을사사화는 자, 여기 인종의 왕이 올라갔는데 자, 어떻게 했습니까? 그가 1년 있다가 죽게 되죠. 자, 인종의 엄마가 자, 윤씨였습니다. 다시 자, 이제 또 중종의 또 다른 자, 또 아들 명종이, 중종의 아들 자, 명종이 왕이 올라갔고, 자, 명종의 엄마도 자, 우연히 성씨가 윤씨였잖아요. 그래서 다 자, 인종의 후궁이었는데 자, 인종의 후궁이 아니지. 자, 중종의 후궁이었죠. 윤씨랑 자, 이쪽 윤씨가. 근데 이 윤씨를 우리가 자, 대윤이라 불렀고 여기 윤씨를 소윤이라 부르죠. 그래서 이게 뭐예요? 자, 인종의 외척 대윤과 명종의 외척 소윤 간에, 즉 명종 때 인종의 외척과 명종의 외척끼리의 싸움을 우리가 을사사화라 부르고, 자, 누가 이긴다? 현재 살아있는 권력, 즉 명종의 이 외척 소윤이 이기게 되잖아요. 그래서 어쨌든 자, 무오 갑자 기묘 을사는 자, 여러분 무오사화에서 사림들 피해봅니다. 자, 기묘사화에서도 사림들 피해봐요. 을사사화에서도 이 대윤과 연루되었던 사림들이 피해를 봐요. 그리고 갑자사화에서도 사림이 피해를 보는데 여기에서만 예외적으로 훈구파도 피해를 보는 거죠. 그래서 어쨌든 무오, 갑자, 기묘, 을사 다 사림이 피해를 보고 갑자사화에서만 훈구파, 사림파가 다 같이 피해를 보는 거죠. 그래서 좀 이따가 쿠데타 일어났을 때 자, 이 관료들이 모두 동조하는 그런 계기가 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자, 이 조선의 사화, 무오, 갑자, 기묘, 을사, 자, 이 사화를 정확히 정리할 줄 아셔야 됩니다. 또 여러분, 이 강의 끝나고 나니까 완전 또 빨간색 자, 단풍잎밭이 됐네요. 자, 그러면 저 이번 시간은 이 문제, 이 조선의 발전 과정 관계된 이 문제와 함께 자, 조선의 4대 사화 무오, 갑자, 기묘, 을사 정리하면서 마치기로 하겠습니다. 자, 좀 이따가 한국사 검정 52회 또 다른 문제로 찾아뵐게요. 좀 이따 만나요.